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Five guys라는 햄버거집을 왔는데 아는 지인의 추천으로 왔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다 먹었어요. 오늘 어떤 일이 있었어요?
어제 그 영상 찍었던 인썸니아 카페에서 이제 내 목도리를 이제 놓고 왔는데 오늘 갔더니 다시 목도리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주워 왔죠. 아, 오늘 노잼 각인데? 아, 그리고 뭐냐, 음료가 <laughs> 음료가 있는데 이거 스프라이트 바닐라 맛 절대 먹지 마세요. <laughs> 스프라이트 바닐라 맛 너무 맛없어. 아, 이 노잼 각인데 이거?
아, 진짜 구독자 다 떠나겠네, 진짜.
오늘 얘, 할, 할 얘기거리가 없네.